아이스파 샤워기 콜라겐 필터 장착 방법입니다. 먼저 콜라겐 필터에 붙어있는 스티커를 제거합니다. 그리고 앞에 검은색 캡을 돌리셔서 분리합니다. 자, 이때 요령은 플레이트 캡을 밑으로 향하게 하고요. 자, 그대로 내려놓습니다. 이 상태에서 자, 그 세 개의 돌출부가 있는데요. 돌출부 두 개가 있는 면이 위로 향하게 하고 그대로 집어넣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두 개의 돌출부 있는 면이 위로 향하게 하고요. 그대로 집어넣습니다. 꽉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캡을 살짝 덮으셔서요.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됩니다. 꽉 잠그시고요. 자, 콜라겐 필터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. 자, 호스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